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일을 재밌게 할 수 있는 또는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수단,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바로 강점에 대한 이야기예요. 사실 강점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 익숙하지 않은 문화입니다. 한국에서는 뭐 입시라고 해야 될까요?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 들어왔던 게 약점을 고쳐라, 약점을 보완해라 이런 문화 속에 있었고, 이게 회사에서도 연결선상에 있다고 볼 수 있죠. 근데 사실 성과를 내려면 또 이 일을 잘하려면 내 강점인 영역에서부터 시작해야만 합니다. 강점이 뭔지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일단 퍼포먼스에서 엄청난 차이가 납니다. 그뿐만이 아니에요. 강점이 있기 때문에 똑같은 시간 내에 어떤 일을 먼저 하냐, 어떻게 성과를 내냐, 이 모든 게 완전히 다른 차이가 생기더라고요. 자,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강점이란 무엇인가, 그리고 이 강점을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가, 강점을 찾을 수 있는 방법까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테스트를 할 수 있는 코드가 수록된 책을 추천드리고 마지막엔 이벤트도 소개드리려고 하니까 영상 끝까지 참고해주세요. 자, 강점이란 무엇일까요? 사전적 정의를 먼저 보면요, 강점이란 남보다 우세하거나 더 뛰어난 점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추상적이죠. 저는 강점을 이렇게 설명하고 싶습니다. 남들보다 적은 에너지로 큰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능력. 단순한 특징이 아니라 생산성이 동반되는 개념인 거죠. 생산성엔 두 가지가 들어갑니다. 시간이 적게 들든지 아니면 퍼포먼스가 압도적으로 나오든지. 5명이 할 일을 나 혼자 할 수 있어? 생산성이 높은 거죠. 10시간 걸리던 일을 2시간 만에 끝냈어? 생산성이 높은 거죠. 그 반대 경우도 마찬가지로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강점이라는 것은 반드시 생산성을 가지고 측정했을 때 강점이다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럼 강점이 왜 중요할까요? 벤저민 프랭클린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인생에서 진짜 비극은 천재적인 재능을 타고나지 못한 것이 아니라 이미 가지고 있는 강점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하는 것이다. 여기에 전제 조건은 뭐냐면 모든 사람은 강점이 있다라는 전제입니다. 그래서 강점은 단순히 성향 또는 장점과는 좀 다른 개념입니다. MBTI, 에니어그램 같은 성향 검사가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죠. 성향은 환경에 따라 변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우리가 MBTI 검사하다 보면 뭐 할 때마다 바뀌는 경우도 있고 상사에 따라 바뀌기도 하고 동료에 따라 바뀌기도 하거든요. 근데 강점은요, 타고난 것이라고 보기 때문에 변하는 경우가 적습니다. 그리고 강점은요, 직무와 역량과도 조금 차이가 있어요. 직무마다 특징이 있긴 해요. 뭐 이런 직무는 이런 강점이 필요하다더라, 이런 직무는 이 강점을 사용한다더라, 뭐 이런 내용들은 있을 수 있지만 같은 직무를 하고 있더라도 어떤 강점을 어떻게 활용하느냐에 따라서 전혀 다른 성과를 만들 수도 있고, 또 강점의 조합을 잘 활용한다면 단편적인 역량으로 설명할 수 없는 어떤 그 능력을 탑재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강점은요, 재능, 지식, 기술 뭐 이런 것들의 조합으로 막 이렇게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하나씩 조금 설명을 드리면, 재능은 무의식적으로 반복되는 사고, 생각하는 방식이죠. 그리고 내가 느끼는 감정, 어떤 특정 상황에서 편안함을 느끼는 거죠. 또는 행동이야. 이런 환경에 딱 나면 나는 일단 이 행동부터 해. 이런 것들이 재능의 카테고리라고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식은요, 학습과 경험, 뭐 예컨대 대학 전공일 수도 있고요. 내 관심사를 가지고 끊임없이 공부해왔던 내용일 수도 있고요. 내 네트워크 속에서 얻을 수 있는 정보의 다발, 이런 것들일 수도 있어요. 그런 학습과 경험을 통해서 얻은 진리와 교훈, 인사이트, 이런 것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기술이라는 거는 활동의 단계로 뭔가 스킬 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들은 스킬이 강점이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예를 들면 디자인 툴을 다룰 줄 알아. 이건 강점이 아니라 그냥 기술인 거예요. 근데 디자이너 세계에 딱 들어가면 그 디자인 툴을 어떻게 다루냐, 어떤 컬러를 배합하냐, 어떤 텍스처를 조합해서 내가 생각했던 창의적인 디자인을 만들어냈냐, 여기까지 가야 강점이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단순히 도구를 좀 다룰 줄 안다고 해서 강점이라고 말하지는 않습니다. 전문가들끼리 모이면 사실 답이 나오거든요. 제 사례를 좀 말씀드릴게요. 강점을 어떻게 규정하는지 따라 좀 다르겠지만 전략이라는 강점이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요, 어떤 상황을 마주하거나 회사를 가거나 누구를 만나도 일단 문제 진단부터 합니다. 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라는 이 선입견이 깔려 있어요. 그럼 뭐예요? 저는 어떤 평화롭고 안정적인 회사에서 일을 한다? 그런 직무 환경에서 일을 한다? 저는 아마 돈을 아무리 많이 해줘도 무조건 퇴사할 겁니다. 재미가 없거든. 내 강점을 쓸 이유가 없어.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요, 문제가 많고 지금 막 나락으로 떨어져 있는 거, 하지만 기회는 높은데, 이런 데에 저의 모든 걸 올인하는 게 저의 강점을 활용하는 어떤 그런 방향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죠. 그래서 그걸 해결하는 방법을 쉽게 떠올리고 그 방법에 몰입할 수 있는 주제로서 저의 강점을 사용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이런 재능적인 강점이 저의 인사적인 지식 그리고 경험과 결합해서 전략 강점이 비로소 발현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인사 전문가의 커리어를 어떤 부분 성취할 수 있었던 것도 있고, 그것을 전략적으로, 마케팅적으로, 재무적으로 이게 종합적으로 하다 보니까 지금은 법인을 운영하는 대표로서도 계속해서 저의 커리어를 이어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제가 퇴사한 이형 채널에서 성과를 내고 또 성장하기 위한 원리와 기준을 많은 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지만 그걸 실행하고 활용하는 방법에 한 가지 정답만 있는 건 아닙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본인의 강점을 알고 활용하는 것이 일잘러가 되고 다른 말로 전문가가 되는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 거죠. 이 전문가가 되는데 가장 핵심이 되는 강점을 찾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1차적으로는요, 일단 조사를 한번 해보는 거예요. 강점이라는 것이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재능, 지식, 기술 이런 것들이 막 짬뽕이 돼서 입체적으로 나오는 거다 보니까 내 강점이 뭐다 라고 말하려면 상당한 경험과 히스토리 분석과 나에 대한 통찰, 다른 사람과의 대화를 통해서 발견하는 이런 복잡다단한 과정이 있어요. 이거를 하루아침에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나름 체계화시켜 놓고 통계적으로 정리를 해놓은 서비스가 있더라고요. 강점 찾기 뭐 이런 검색해보면 굉장히 다양한 서비스가 나오지만 그 중에서도 제가 여러분께 추천드리고 싶은 것은 글로벌 리서치 및 컨설팅 기업 갤럽의 강점 진단을 해보는 겁니다. 이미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사용해보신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근데 그거를 어떻게 쓰는지를 모르거나 해석하는 방법을 몰라서 강점을 발견하거나 사용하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자, 강점 진단 도구의 창시자라고 할 수 있는 도널드 클리프턴 박사는요, 심리학 역사상 가장 유명한 심리학자 중에 한 명입니다. 자, 그가 사람들이 가진 개인적 특성을 분석을 해보니까 엄청 많잖아요. 그거를 뭉치고 뭉치고 좁히고 좁히고 좀 예외적인 것들 쳐내고 하다 보니까 34가지 테마로 분류할 수 있다고 정리를 하셨어요. 50년 동안에 연구한 아주 방대한 데이터와 분석 자료가 반영돼서 이 검사를 하고 나면 여러분의 강점을 키워드로 딱 뽑아줘요. 저 같은 경우는 전략, 그리고 학습자, 그리고 집중, 개별화, 사교성, 이렇게 5가지 테마, 상위의 5가지 테마의 키워드로 뽑아줘요. 그 다음 두 번째 방법은 뭐냐면요, 객관적인 관찰을 해보는 겁니다. 자, 검사로 나온 단어를 안다고 해서 내 강점을 아는 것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죠. 왜냐하면 내재적으로 있는 강점이긴 하지만 아직 발현되지 않았을 수 있어요. 환경이 아직 나의 강점을 발휘할 만한 장이 없었던 거죠. 그러니까 결국은 나의 환경과 나의 상황, 이런 모든 것들이 입체적으로 만나서 강점이 발현되는 거예요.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 내 강점이 뭘까? 어떤 성과가 났을 때 내 어떤 강점 때문에 이런 성과가 났을까? 남들이 나보고 이걸 잘한다고 하는데 이 특징이 되는 게 뭘까라는 거를 계속해서 고민하고 생각하고 통찰하려고 노력할 때 나만의 강점을 뭔가 규정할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내가 규정하는 강점뿐만 아니라 실제로는 다른 사람이 나에 대해서 더 정확하게 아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나는 이걸 잘한다고 생각한 적이 없어. 근데 다른 사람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그게 너의 강점인데? 이렇게 얘기하는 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예요. 강점이란 용어는 쓰지 않지만 이런 일을 할 때는 누구씨가 필요하지. 보통 그게 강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직장 동료, 상사, 혹은 가족들한테까지 이 강점이 무엇인지 그냥 직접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잘하는 게 뭔가요? 어떤 일이 끝났는데 이 프로젝트에서 내가 낸 성과는 뭔가요? 저는 어떻게 이걸 냈다고 생각하세요? 반복된 특징 같은 게 있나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보는 거죠. 자, 질문이 어렵다면 최근 1년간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들었던 칭찬 3가지 정도를 정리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나는 너무 당연해서 몰랐지만 남들보다 잘하는, 쉽게 할 수 있는 나만의 강점을 발견할 수도 있는 거죠. 세 번째는 이 강점을 실제 업무에 활용해보는 겁니다. 자, 강점은요, 근육과 같다 그래요. 사용할수록 개발되고 커지고 웅장해져요. 내 강점으로 업무 성과를 내고 회사에서 인정받으면요, 그런 일을 더 하고 싶어. 그러니까 근무 시간이 아니라 그냥 그 일 자체가 즐거워. 그리고 그걸 성과를 낼 때마다 고객과 사람들에게 칭찬을 받아. 그러니까 기분도 당연히 좋겠지. 보람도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새로운 기회가 주어지고 전문성이 생기게 돼. 그러다 보면 더 넓은 차원의 더 복잡하고 난이도 있는 일에 도전을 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업무 환경, 그런 배경들을 의도적으로 찾아가는 것이 어찌 보면 전문가가 되는, 일잘러가 되어가는 과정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런 맥락에서 여러분께 추천드릴 책은요, 청림출판에서 나온 스트렝스 파인더라는 책입니다. 자, 이 책인데요, 한국어 번역으로는 위대한 나의 발견, 강점혁명이라는 이름으로 번역이 되었어요. 자, 이 책에 보면 각 강점마다 어떻게 실행해야 되는지 굉장히 다양한 예시와 방법론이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회사에서는 내 강점을 알고 활용하는 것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강점을 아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전문가가 된다면 반드시 리더십 레벨 혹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일하는 레벨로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요. 파트장, 디렉터, 임원급으로 올라갈수록 팀원들과 동료들의 강점을 알고 그걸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런 직책이 아니더라도 각각의 강점을 가진 사람들과 어떻게 일해야 하는지 이 책이 다양한 형태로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서 여러분의 업무와 의사소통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래서 이번 3월 북클럽의 주제는 바로 이 강점입니다. 이번 달 북클럽은 정말 특별하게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강점 전문가를 초대해서 이분에게 강의도 듣고 피드백도 받고 실제적인 과제까지 수행해 보려고 합니다. 실제로 이분은 미국에 있는 갤럽에서 강점 코칭 교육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그걸 기반으로 기업 내에서 인사 시스템을 만드셨어요. 아니, 제가 이런 얘기까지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제가 명예 추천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한 분입니다. 왜냐고요? 저의 은사님이니까. 지금의 저를 만드는 저의 상사셨어요. 제가 채용팀에 있을 때, 교육팀장 할 때, 인재개발팀장 할 때 저의 상사셨던 CHO님이셨습니다. 그러니까 저랑 하는 말이 비슷하겠죠? 아니, 정확히 말하면 지금 저한테 일모양 저말을 들었던 내용들의 one source가 이분이에요. 혹시 여러분이 저를 멘토로 생각하신다면 저의 스승님을 <laughs> 제가 명예를 걸고 추천할 수 있기 때문에 이번 북클럽을 놓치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1주차에는요, 제가 간략한 개괄을 하려고 그래요. 그래도 저랑 함께하는 북클럽인데 제가 또 빠지면 좀 서운하실 것 같아서 강점에 대한 개괄, 그리고 조금 더 배경이 되는 설명들을 진행을 하고요. 2주차, 3주차에는 이 강점 전문가분의 강의와 과제 피드백으로 함께 아주 일관된 내용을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 자, 실제로 진행하면서 나의 강점을 찾기 위한 워크샵 모듈이 준비되고 있는데요. 앞에서 설명드린 것처럼 강점은 진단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시작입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석해야 되고 어떻게 행동할 건지를 한번 도전해 볼 거고요. 각자 강의 내용을 실행해보고 소그룹 모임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과 소통하면서 내 강점을 찾아가는 시도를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걸 잘하기 위한 템플릿도 제공이 되는데요. 북클럽에 참여하시는 모든 분들에게는 강점을 적용하고 정리하는 템플릿을 또 제공합니다. 진단검사의 내용을 토대로 강점을 찾는 것을 돕는 템플릿, 업무에 적용하기 위한 템플릿을 통해서 강점을 더욱 개발하는데 도전해보는 이 여정을 여러분 절대 놓치지 마시고 이번 달 북클럽을 진짜 꼭 참여해야 돼요. 이거 완전 혜자예요. 밖에서 one day class만 해도 돈 엄청 받는 거거든. 이거를 저와의 좀 special relationship으로 이렇게 막 코를 낀 거니까 <laughs> 여러분 꼭 이번에 오셔서 여러분 강점에 대한 어떤 something을 찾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출판사에서도 여러분을 후원합니다. 북클럽 구매자 중에 선착순 10분에게 이 책을 선물로 보내드리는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바로 북클럽에 참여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이미 강점 검사를 하셨다면 책이 없더라도 북클럽에 참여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아직 강점 검사를 안 하셨다면 이 책 맨 앞에 검사를 할 수 있는 코드가 포함되어 있어요. 북클럽 전에 책을 미리 구매하셔서 검사를 해보시고 나의 강점을 개발하는데 이 책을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3월 달에 여러분의 강점을 발견하고 또 저도 제 강점을 새롭게 정리하는 정말 멋진 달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강점을 어떻게 파헤쳐볼까, 어떻게 정리할까 라는 것들을 우리가 또 열심히 연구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기대하시는 마음으로 3월달 이 책 한번 읽어보시고 또 북클럽에도 오셔서 저와 함께 강점 전문가들과 함께 강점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북클럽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화이팅 하세요. 이상 이형이었습니다.